베테랑 암호화폐 트레이더 톤 베이즈가 비트코인의 breakout이 다가오고 있다며 최고 암호화폐 자산의 랠리 연장을 예측했다. 27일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데일리호들에 따르면 약 12만 3천 명의 유튜브 구독자를 보유한 유명 암호화폐 트레이더 톤 베이즈가 자신의 채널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27,500에서 28,500달러 사이에서 횡보한다면 상승 추세 지속 신호로 볼 수 있다. 횡보 기간이 길어질수록 모멘텀이 쌓여 보다 강력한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는 약세장에서 큰 하락 후 횡보는 또 다른 큰 하락으로 이어진다. 반대로 큰 상승 뒤 횡보는 또 다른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향이 있다. 주봉 기준 상대강도 지수가 과매수 영역을 향해 가는 것 외에 이동평균, 수렴 확산 지수, 차이틴 money flow 지표는 강세 영역에 위치해 있다고 설명했다. 한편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익명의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랩트 캐피털이 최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 가격의 3월 월봉 마감을 통해 새로운 강세장 돌입 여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며 3월 월봉이 지난해 신고점 이후 지속되던 거시적 하락 추세선을 상향 돌파 마감할 수 있다면 이는 새로운 강세장 돌입으로 컨펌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그는 비트코인 가격 차트는 과거 사이클을 재현하는 경향이 있다. 이 경우 비트코인 가격은 FTX 붕괴 직후 기록한 15,600달러를 저점으로 기반 삼아 신고점 경신을 향해 갈 수 있다고 설명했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황 중개 사이트 코인마켓캡 자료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한국 시간 3월 27일 오후 9시 14분 현재 기준으로 24시간 전 대비 0.07% 상승한 27,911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리플의 우호적인 미국 변호사 존 디튼이 리플랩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진행 중인 법적 분쟁에서 승소할 경우 암호화폐 XRP의 가격이 크게 급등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디튼 변호사는 27일 자신의 트위터에 내가 보기에 현재 가격대 XRP의 위험 보상 비율은 매력적이다. 리플과 SEC 간 소송 판결이 수주 내 나올 것이다. 이번 주가 될 수도 있다. SEC가 승소해도 0.45달러인 XRP에 큰 타격이 있을까? 리플은 항소할 것이고 XRP 가격은 유지될 것이다. 만약 리플이 이기고 XRP가 증권이 아닌 것으로 결론 나면 얼마나 오를까라고 말했다. XRP has the most attractive risk reward ratio IMO. The judge's ruling is coming down W in the next few weeks. If the SEC wins.
What's the downside from 45 Ripple appeals and we keep the status quo. Ripple wins and it's made clear XRP isn't a security. Upside. 리플 소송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온 미국 연방검사 출신 변호사 제임스 K. 필란도 3월 31일 전까지 리플 SEC 약식 판결이 종결될 것이라고 전망한 바 있다. SEC는 XRP의 배후에 있는 리플랩스가 2012년 창사 이후 13억 달러 이상의 미등록 증권을 발행해 이익을 챙겼다는 혐의로 2020년 12월 소송을 제기했다. 유투데이에 따르면 리플과 SEC 소송의 핵심은 XRP를 증권으로 분류해야 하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다. 리플이 승소할 경우 절실히 필요했던 명확성을 확보하고 XRP의 미래 성장을 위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다. 반면 미국 유력 매체 폭스 비즈니스 수석 특파원 찰리 가스파리노는 지난 1월 자신의 트위터에 SEC가 승리할 경우 암호화폐 업계에는 피바람이 불 것이라고 전망했다. 미 변호사 제레미 호건은 SEC가 승소할 경우 XRP가 효용의 약 25%를 잃을 것으로 예상했다. 블록체인 해외 송금 플랫폼 리플의 고유 토큰 XRP는 27일 오후 5시 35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24시간 전 대비 1.39% 상승한 0.4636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이는 일주일 전보다 20.66% 오른 가격이다. 같은 기간 대장주 비트코인은 1.88%, 시총 2위 코인 이더리움은 2.21% 각각 하락했다. 인플레이션과 금융권 불안 사이에서 고민하던 미연방준비제도가 이번 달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올린 가운데 연준 고위 인사가 은행권 문제로 경기 후퇴 우려가 더 커졌다는 평가를 내놨다. 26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이날 CBS 방송 인터뷰에서 은행권 부담으로 경기 침체 우려가 커졌는지 묻는 말에 확실히 우리는 더 근접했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은행권 스트레스가 얼마나 광범위한 신용경색으로 이어질지는 불명확하다면서 이에 따라 경기가 둔화할 것인가를 우리가 매우 자세히 살펴보고 있다고 설명했다. 그는 긍정적 측면으로는 예금 인출 속도가 둔화하는 듯하고 중소, 지방은행들에서 신뢰가 회복되고 있다면서도 은행과 대출자들이 불안해해서 자본시장이 계속 닫혀있게 되면 경제에 더 큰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관측했다. 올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투표권을 가진 그는 다만 아직 은행권 스트레스가 다음 FOMC 회의에서의 금리 결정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판단하기는 시기상조라고 신중론을 취했다.
블룸버그는 카시카리 총재의 이날 발언에 대해 여전히 인플레이션 억제를 최우선 목표로 뒀던 다른 연준 인사들의 견해에 비해 더 신중하다면서 연준 내 대표적 매파로 알려진 그의 견해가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봤다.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 붕괴에 따른 금융권 불안이 이어지자 미 당국이 서둘러 대책을 내놓은 가운데 연준은 지난 22일 FOMC 회의 결과 만장일치로 기준금리 상단을 0.25%포인트 인상해 5.0%까지 끌어올린 상태다. 한편 호주 사유은행인 호주 뉴질랜드 은행의 셰인 엘리엇 최고 경영자는 27일 현 상황이 2008년 세계 금융위기 수준으로 번질지 예측하기는 시기상조라면서도 금융위기를 촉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다. ANZ은행 홈페이지에 올라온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그는 일부에게는 분명히 위기지만 금융위기인지는 누가 알겠는가라면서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다. 이어 이번은 다른 문제다. 이번은 인플레이션과의 세계적 싸움, 그리고 중앙은행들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얼마나 빨리 올리는지와 관련 있으며 그 과정에서 사상자가 있다고 설명했다. 이 밖에 루이스 데긴도스 유럽중앙은행 부총재는 유로존의 신용 기준이 더 빽빽해질 것으로 본다면서 이는 경제의 저성장과 저인플레이션 형태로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다. 일명 돈나무 언니로 불리는 캐시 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 최고 운영자가 암호화폐 친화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어 긍정적인 투자 전망이 이어지고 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15일 제출된 새로운 서류에 따르면 캐시 우드는 새로운 암호화폐 펀드에 1,600만 달러 이상을 모금했다. 이와 함께 암호화폐에 대한 공개적인 지지 발언도 이어가고 있다. 캐시 우드는 본인 트위터에서 미국 공화당 인사 톰 에마 하원 의원이 연방예금보험공사 의장에게 FDIC가 미국의 합법적인 암호화폐 활동에 대해 공격적인 조치를 취하기 위해 최근 은행 부문의 불안정을 무기화하고 있다란 서한을 보낸 것을 공개적으로 지지했다. 미국 대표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역시 최근 보고서를 통해 실리콘밸리 은행, 실버게이트 등 은행 악재가 이어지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장기적인 전망이 긍정적인 흐름으로 바뀌었다라고 밝히며 암호화폐 시장의 밝은 전망을 예시했다. 보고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번 은행 사태로 인해 전통 금융 한계를 느끼고 있고 그 대안을 찾고 있다. 퍼블릭 블록체인과 smart contract가 가진 기술은 미국 은행들의 위험관리 관행과 극명한 대조를 보인다. 이는 전통 금융의 실패 지점에 대한 대안이자 솔루션으로서 디지털 자산을 선호하는 현상을 가속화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최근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으로부터 시작된 은행 리스크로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가 안전자산으로 수혜를 받으면서 가파르게 상승 중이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사이클이 끝나간다는 금리 정점 기대감에 은행 리스크까지 호재로 적용되며 올해 시중은행에서 유입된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몰려들고 있다. 미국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2021년 11월 기록했던 최고점에 다시 도달할 수 있다는 장밋빛 전망마저 나오는 가운데 투자자들이 어떤 암호화폐에 주목을 하고 있는지 암호화폐 거래소 맥스크에서 발표한 검색량 순위를 통해 살펴봤다. 암호화폐에 대한 글로벌 검색량 분석을 위해 맥스크가 발표한 최신 순위 자료를 보면 현물 검색량 순위 1위에 GPT, 2위에 느버가 올랐다. 맥스크는 200개 이상 국가의 서비스가 제공되며 600만 명 이상의 사용자들이 이용하는 거래소이다. 이러한 결과는 GPT와 느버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관심과 영향력을 끌고 있다는 것을 나타낸다. GPT는 인공지능 기술 분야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으며 느버도 느버월드에서 출시하는 하이브리드 탈중앙화 거래소 이노우덱스를 통해 DEX 분야에서 새로운 다크호스로 주목받고 있다. ZK rollup 기반의 레이어 2 네트워크 크립토 GPT는 오픈AI의 강력한 언어 모델에서 영감을 받은 암호화폐 프로젝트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오픈AI가 개발한 챗GPT 모델을 그대로 사용한 블록체인 버전으로 주목받고 있다. 3월 10일 11시에 크립토 GPT가 발행한 자체 코인 GPT는 AI 코인이란 입소문에 힘입어 비트파이넥스, 바이비트, 비트겟 등 총 7개 거래소에 빠르게 상장됐고 현재 25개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다. 짧은 기간에 급속도로 성장한 GPT는 생성형 AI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이 얼마나 대단한지 몸소 보여줬다. 크립토 GPT는 이 프로젝트는 사용자들이 피트니스, 데이트, 게임, 교육 전반에 걸친 그들의 데이터를 화폐화함으로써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며 향후 AI 기업뿐만 아니라 학계, 정부 혹은 개인 등이 크립토 GPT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AI 모델을 구축할 수 있도록 할 것이란 포부를 밝혔다. 최근 구글 트렌드에 따르면 2021년 구글에서 인공지능에 대한 검색량이 300%가량 증가한 바 있다. 코인데스크스는 AI 기술을 사용하는 암호화 토큰은 연초부터 급등했다라며 투자자들이 최신 트렌드를 활용하려고 시도하기 때문이라고 평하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했다. 이와 함께 월드비전과 블록체인 기반 글로벌 기부 사업을 위한 공식 계약을 체결하며 세계적으로 주목받았던 느버월드는 블록체인 관련 독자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으로 알려져 있다.
해당 기업은 블록체인 기술의 대중화를 목표하는 블록체인 전문 기업으로 사용자들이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블록체인을 경험할 수 있도록 NFT marketplace 엔버마켓, P2E 금융 플랫폼 엔업은, 가상공간 갤러리 엔그라운드, NFT와 연계되는 오프라인 갤러리, 엔버갤러리 등 다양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다. 일명 뱅크런 걱정 없는 거래소로 불리는 이노우덱스는 곧 런칭을 앞두고 있는 신규 프로젝트로 탈중앙화 거래소처럼 복잡한 본인 인증 없이 각 개인의 지갑으로 자산을 보관 및 거래하고 개인 자산의 보유 내역이 블록체인상에 투명하게 확인 가능하다. 이와 동시에 탈중앙화 거래의 고질적인 단점인 거래마다 발생되는 가스비를 없애고 중앙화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호가창을 통한 다양한 주문 유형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획기적인 거래 시스템을 내세우며 런칭 전부터 화제가 되고 있다. 중앙화 거래소와 탈중앙화 거래소 장점만 흡수하여 차별화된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는 것이다. 하이브리드 탈중앙화 거래소 이노덱스는 전세계 유저 대상으로 진행된 4차 CBT도 참여자가 몰리며 사전 준비되었던 테스트 코인이 조기 소진되는 등 성황리에 마감됐다. 이는 FTX 사태부터 SVB, 실버게이트를 비롯한 글로벌 중앙화 금융위기로 탈중앙화 시스템 중요도가 강조되면서 관심이 쏠린 것으로 보인다. 새로운 DEX 강자로서 세계 각국의 crypto 전문 미디어는 물론 바이낸스 피드 및 업비트 거래소 메인에도 관련 기사들이 소개되며 주목받고 있는 엔버월드는 자체 특화 기술을 도입한 mainnet을 4분기에 런칭할 예정이다. 해당 mainnet은 이더리움과 유사한 소각 메커니즘을 보유하여 자체 발행한 암호화폐인 느버는 생태계 활성화에 따라 발생되는 가스비로 소각되는 디플레이션 코인이다. 이노덱스와 함께 현재 느버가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이 디플레이션 구조로 꼽히며 일부 외신들에서는 차세대 이더리움으로 불리고 있다. 최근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발로 최고가를 달성한 비트코인이 4천만 원대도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며 크립토 스프링에 대한 의견이 조심스레 제시되고 있다. 일각에선 성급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전망에 청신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2023년 코인 시장에서 그간의 성과와 지속적인 개발을 고려할 때 GPT와 느버는 앞으로도 꾸준한 성장이 예상된다. GPT의 경우 기술이 점차 보완되고 발전하며 응용 분야를 확대함에 따라 탈중앙화 생태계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는 다양한 방법을 제시함으로써 전반적인 산업에서 핵심 도구가 될 것으로 전망한다. 느버의 경우 웹3을 지향하는 레이어 3 mainnet으로 최근 트렌드인 디플레이션 구조를 보유하고 있어 향후에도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대표적인 프로젝트 중 하나다.
독특한 블록체인 기반의 생태계와 탄탄한 기술력을 기반으로 하는 mainnet은 기술적 발전이 더욱 보편화되면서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제공한다. 또한 빠르게 성장하는 사용자 기반 서비스와 함께 느바월드는 디지털 엔터테인먼트와 메타버스, 새로운 DeFi 금융 서비스 등 사회적 상호작용 분야를 변혁시키며 블록체인 기술 대중화를 이끌어갈 한 축이 될 것이다. 미국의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은 2008년 금융위기를 제대로 끝내지 못해서 발생한 겁니다. 그때는 돈을 풀어서 막았을 뿐이고 근본적인 개혁을 하지 못했습니다. 장하준 영국 런던대 교수는 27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장하준의 경제학 레시피 출간 기자간담회에서 SVB 파산과 관련해 이같이 진단했다. 그는 미국, 영국 등이 제로금리와 양적 완화라는 미봉책을 통해 금융위기에 대응했고 그 결과 현재의 금융위기 징후가 다시 재현됐다고 강조했다. 국내의 경제, 외교 노선과 관련해서는 미국과 일본뿐 아니라 중국도 신경 쓰는 국제적 균형 감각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아울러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와 수준으로 봤을 때 노동시간 연장보다는 생산성 제고를 고민하는 게 더욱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금융위기 미온적 대처가 현재 위기 키워장 교수는 SVB 파산으로 촉발된 경제위기가 2008년 금융위기의 연장선에 있다고 진단했다. 구조적인 개선보다는 금융권을 위한 막대한 양적 완화와 금리 인하 등의 카드만을 썼기 때문이다. 이는 1929년 대공황 때 금융규제뿐 아니라 사회보장제 도입, 노조활동 활성화 등 구조적 개혁까지 마련한 루스벨트 대통령의 정책과 대비된다고 말했다. 그는 약 400년의 자본주의 역사에서 이자율을 0%로 그것도 10년 이상 유지한 적은 없었다. 그것도 모자라 양적 완화를 통해 엄청난 돈을 금융권에 풀었다며 이로 인해 결국 자산 거품이 낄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했다. 이는 자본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시장을 사실상 10여 년간 폐쇄한 것과 같다고 그는 진단하면서 이에 따라 시장에 자금이 넘쳐나게 됐고 투자에 옥석 가르기가 안 됐다고 덧붙였다. 다만 은행의 자기자본 비율 강화 등 규제 조처가 있었기 때문에 현재 위기가 2008년 정도의 위기로 치닫지는 않겠다고 설명하면서도 문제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이기에 위험하다고 우려했다. 노동시간 연장 논의는 시대착오적 발상. 장 교수는 주 69시간 노동 등 노동시간 연장 논의에 대해서는 시대착오적 발상이라고 단언했다. 이는 임금을 낮춰서 경쟁력을 강화하자는 논리와 같다고 했다.
그에 따르면 중국 노동자의 임금은 우리나라 노동자 임금의 4분의 1이고 베트남은 중국의 3분의 1, 에티오피아는 베트남의 4분의 1이다. 그는 노동자의 임금을 낮춰서 가격 경쟁력을 높이는 것은 그럴 수도 없고 그렇게 가서도 안 된다고 말했다. 이어 노동시간도 같은 논리다. 주 100시간 일하는 나라도 있는데 이런 나라들과 노동시간을 놓고 경쟁할 수는 없지 않은가라고 반문하면서 그렇게 경쟁하는 건 도저히 안 되는 것이고 결국 생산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나가야 한다고 주장했다. 특히 최근 저출생 문제 해결과도 노동시간 연장은 부합하지 않는다고 진단하면서 기술을 개발하고 교육 연구에 투자하며 젊은 사람들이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사회 분위기와 문화를 만들어 궁극적으로 생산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승부를 봐야 한다고 강조했다. 실용 외교 필요. 미중 관계 줄타기 잘해야. 장 교수는 윤석열 정부의 경제, 외교 정책 노선이 미국이나 일본으로 쏠린다는 지적과 관련해 경제적 관점에서 균형 외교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특히 미국과 같은 실용주의적 노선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그에 따르면 미국은 국익에 따라 움직이는 실용주의 국가다. 겉으로는 자유무역을 옹호하지만 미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제2차 세계대전 전까지 보호주의를 고수했다. 정보통신 기술의 밑바탕을 놓은 것도 미국 정부였다. 컴퓨터, 반도체, GPS, 터치스크린 등의 기술은 모두 국방연구 과정에서 나온 것이다. 중국과의 대립이 격화되는 양상 같지만 말만 그럴 뿐이며 미국은 중국과 협력할 건 협력하는 실용주의 노선을 고수하고 있다는 게 장 교수의 판단이다. 생산 기반 시설이 대부분 중국에 있는 상황에서 완전히 중국을 배제하는 건 미국에게 배치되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정부의 외교 노선이 미일에 쏠려 있는 점은 문제라고 장 교수는 지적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무역 의존도가 높은 국가에서 그것도 제1교역국인 중국과 척지는 건 위험하다는 것이다. 그는 일본은 무역 의존도가 전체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15% 정도에 불과한 반면 우리는 50%를 넘는다. 일본은 정치적 이익을 위해 한쪽을 버릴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러면 안 된다며 미중 관계의 줄타기를 잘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경제학과 관련한 우리 안의 편견들. 장 교수가 약 10년 만에 국내에 출간한 장하준의 경제학 레시피는 마늘에서 초콜릿까지 18가지 재료를 소재 삼아 경제와 관련한 각종 편견과 오해를 깨뜨리면서 다 함께 더 잘 사는 세상을 만드는 방법과 비전을 제시한 책이다. 대표적인 편견의 예가 열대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천혜의 자원만 믿고 게을러서 가난하다는 것이다.
바나나, 코코넛, 망고 등이 사방에서 자라고 춥지 않기 때문에 열대 지방 사람들은 튼튼한 집을 지을 필요도 옷을 껴입을 필요도 없으며 산업을 발전시킬 동력도 약하다는 논리다. 그러나 이는 근거 없는 모욕적인 주장일 뿐이다. 실제 캄보디아, 방글라데시, 남아프리카 공화국, 인도네시아 등 가난하고 더운 나라 사람들은 독일인, 덴마크인, 프랑스인보다 60에서 80%, 미국인이나 일본인보다 25에서 40%가량 근로 시간이 더 길다. 장 교수는 이들이 부자 나라 국민보다 인생에 훨씬 더 긴 기간, 훨씬 더 오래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만큼 많이 생산해내지 못하는 것은 생산성이 그만큼 높지 않아서라고 반박한다. 그는 책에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요인으로 산업화, 특히 제조업 육성과 기술 혁신, 그리고 집단적 기업가 정신을 꼽았다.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 이후 전 세계 금융권을 둘러싼 우려감이 확산하면서 국내 증시도 눈치보기 장세에 들어갔다. 27일 오전 코스피는 외국인의 매도로 인해 보합권에서 등락하며 2400대에 머물고 있다. 증시 전문가들은 당분간 증시 변동성이 커질 것이라며 투자자들의 위험자산 투자 심리가 위축될 것으로 전망했다. 허재환 유진투자증권 연구원은 SVB에 이어 크레디트 스위스, 도이치뱅크 등 전 세계 금융권에 대한 우려가 잦아들지 않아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충격을 떠오르게 한다고 지적했다. 그는 은행 위기가 완화하고 증시가 미국 금리 인상 마무리 기대를 본격적으로 반영하는 시점은 은행권의 예금 감소세가 멈추는 시점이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다. 한지영 키움증권 연구원은 코스피는 이번 주 미국과 유럽은행권 위기 여진, 미국과 중국 경제지표 발표, 미국 주요 연방은행 총재 발언 등의 영향을 받을 것이라며 주간 코스피 변동폭을 2370에서 2470으로 예상했다. 전문가들은 주식 투자자들도 전 세계 은행권 위기가 완화할 때까지 당분간 주식 등 위험자산 투자에 보수적으로 대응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이경민 대신증권 연구원은 단기적으로는 금융권 불안이 확산하면 달러가 강세를 보이며 위험자산은 강세를 지속하기 어렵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투자자들은 주식 추격 매수를 철저히 배제해야 한다며 코스피가 2300선 초반이나 그 아래로 내려갈 때 변동성을 활용해 비중을 늘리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대신증권은 올해 이익 개선 기대감이 작용할 수 있는 반도체, 인터넷, 2차전지, 전기차, 신재생에너지, 방산 등을 유망업종으로 제시했다. 김대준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국내 증시에서 현금을 확보한 기업에 대한 선호도가 가장 높을 것이라며 부채가 적고 차입금 의존도가 낮으며 수익성이 높은 기업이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어 코스피 200 내에서 해당 종목으로는 삼성전자, 오리온, 기아, 삼성 SDS, 삼성전기, 카카오, KT&G 등을 꼽을 수 있다고 말했다. 신영증권은 올해 2분기에는 위험자산에 대해 경계심을 갖고 보수적인 대응을 하라고 추천하면서 오는 6월 이후를 기다려야 한다고 조언했다. 신성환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위원은 인터넷 전문은행이 중저신용자 등 기존 은행 산업에서 소외됐던 고객을 대상으로 한 금융서비스 개발에 힘을 쏟아야 한다고 밝혔다. 신금통위원은 27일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인터넷은행 5주년 기념 토론회 기조연설에서 인터넷은행은 기존 은행권의 혁신 및 비용 절감에 대한 동인을 부여하기 위해 출범한 것이라며 이같이 강조했다. 신금통위원은 은행 산업이 쿠르노 과점시장의 특성을 보인다면서 기존 은행들의 금리 경쟁을 할 만한 인센티브가 부족하고 경쟁을 하지 않는다고 지적하면서 이러한 시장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출범한 것이 인터넷은행이라고 설명했다. 쿠르노 과점시장이란 제한된 숫자의 경쟁사들이 가격 경쟁을 하지 않고 상대방의 생산 의사결정을 감안해 각자의 생산량을 결정하고 이에 따라 시장 가격이 형성되는 시장을 뜻한다. 신금통위원은 은행 산업의 혁신을 이끌기 위해 인터넷은행들이 사용자 중심의 플랫폼 기반 금융 서비스 혁신을 지속해야 한다고 제언했다. 그는 또 인터넷은행은 중저신용자, 혁신산업 대출 등 기존 은행 산업에서 소외됐던 고객 대상 금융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아울러 향후 토큰 경제에 대비한 미래금융 인프라 구축의 역할을 해줄 것을 요청했다. 신금통위원은 한국은행을 중심으로 중앙은행 디지털화폐, 스테이블 코인, 토큰화 예금 등을 이용한 금융거래 인프라 구축 작업이 진행 중이라면서 이런 부분에서 인터넷은행이 적극 참여해달라고 말했다. 신금통위원은 인터넷은행이 기존 은행과 비슷한 형태로 영업을 한다면 도입 취지가 무색해진다면서 인터넷은행 관계자와 규제당국은 본래 기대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다. 실리콘밸리은행과 크레디트 스위스 등 서방은행들이 연이어 무너지면서 대출 축소에 따른 신용 경색 우려가 커지고 세계 경제 성장률 하락을 걱정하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다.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26일 CBS 방송 인터뷰에서 은행권 스트레스가 얼마나 광범위한 신용경색으로 이어지고 경제를 둔화시킬지 불명확하다면서 매우 자세히 살펴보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긍정적 측면으로는 예금 인출 속도가 둔화하는 듯하고 중소, 지방은행들에서 신뢰가 회복되고 있다면서도 은행과 대출자들이 불안해해서 자본시장이 계속 닫혀있게 되면 경제에 더 큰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평가했다. 연준 내 대표적 매파인 카시카리 총재는 그러면서도 아직 은행권 스트레스가 경제나 기준금리 인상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논하기는 시기상조라고 신중론을 취했다.
루이스 데긴도스 유럽중앙은행 부총재는 한 발 더 나아가 유로존 신용 기준이 더 빽빽해질 것으로 본다면서 이는 경제의 저성장과 저인플레이션 형태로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다. 이러한 발언은 최근 2주 사이 미국 중소은행 SVB와 시그니처은행이 무너지고 스위스 거대 투자은행 CS가 경쟁사 UBS에 매각된 가운데 나왔다. 미국 중소은행들의 재무 건전성에 대한 우려가 이어지는 가운데 연방준비제도를 비롯한 미 당국은 SVB 등의 모든 예금을 보호하기로 하는 등 위기 전염을 막기 위해 서둘러 대책을 발표했다. 미 금융안정감독기도 지난 24일 예정에 없던 회의를 열고 미국 은행 시스템은 여전히 건전하고 탄력적이라고 밝혔다. 블룸버그 통신은 미 당국이 은행권에 대한 긴급 대출 확대를 고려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하지만 미국 중소은행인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과 유럽 거대 IB 도이체방크 등을 둘러싼 위기설이 계속되는 가운데 시장에서는 금융안정 회복을 위한 중앙은행들의 정책 공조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연준에 따르면 은행들이 연달아 무너진 지난 9에서 15일 일주간 미국 은행권의 예치금은 17조 5천억 달러로 984억 달러 줄어 거의 1년 사이 최대 감소폭을 기록했다고 블룸버그가 보도했다. 이는 중소은행들의 불안 때문으로 JP모건, 웰스파고 등 상위 25개 은행의 예치금이 670억 달러 가까이